싸늘하다.
어느 쪽으로 갈까?
이게 뭔 줄 알아? 이렇게 불 때면은 이렇게 재를 잔뜩 싸놨거든. 거기 숨기고 여기 안 끌려가려고 일본 놈들한테 그 얘기도 하시더라고 우리 어머니가.
하나, 둘. 여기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?
처음에는 어떤 마음이 들지 모르고 막막했는데 와서 보니까 아까 소녀상도 보고 그러니까 막 눈물이 날라 그러고 벅차. 그리고 엄마 아버지 생각이 자꾸 나고 잘 살아보자고 자식들 없고 아, 걸키고 여기까지 데리고 피난 나오셨는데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하, 고생이 많았겠다. 부산까지 갔으니까 이북에서 저 평양남, 평양남도에서 그래 얼마나 고생했겠어. 생각하면은 가슴이 아프지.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제대로 또 살기가 먹고 살기가 힘들으니까 해드리지 못한 것이 한이 되고 아무도 없어 나. 삼촌 이모 조카 뭐 아무것도 없어. 이거 한번 먹어봐. 멀쩡한데.
마음과
저거 찍었어.
저 완전 프로인데 자세가?
하나, 둘, 셋.
예. 하나, 둘, 셋.
김치. 십일월 삼일 무척, 무척 기다렸다. 버스에 타니 귀여운 숙녀 두 분이 나를 반긴다. 작은 숙녀 주영이 너무나 활달하고 귀여웠다. 같은 자리 좌석에서 많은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지만 언제 어제 저녁 잠을 못 잤다며 잠깐 잠깐 눈을 감고 있는 것도 귀여웠다. 같이 웃고 사진도 찍고 즐거운 하루가 지나는 이 순간 언제 또 만나려나, 이런 시간이 또 올까. 앞으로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사회생활 열심히, 기회 되면 또 만나자. 주영 안녕. 시 천구백십구 년 미안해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일 명래 할머니가. 됐어?
어르신, 이 친구가 사진 되게 잘 찍어요.
제가요? 언제부터요?
오늘부터.
아닌데, 아니에요.
어이, 그 아버지 치아 보컬에도 너무 꼼꼼하다.
선글라스.
깜깜하시다 그러는데 선글라스 끼고.
선글라스 벗어야지 밝아요.
뭐야? 어,
너무 많은데?
밀리터리.
아, 너무 많은데?
삼남매 아이들 건강, 건강이 최고니까. 엄마가 명령. 이 수능 대박도 썼네.
어, 설마 안 찍힌 거야? 뭐?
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